안녕하세요. 지형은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이 있는 달콤한 QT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불가능한 말씀 아닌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겠어요? 그런데 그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말씀을 묵상하며 걷는 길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그런 능력을 믿고 QT 시작하겠습니다.
깨끗하고 고운 믿음. 마가복음 12장 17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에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님께서 그 생애 마지막 주간을 예루살렘에서 보내시죠. 근데 그러시면서 여러 가지 굉장히 핵심적인 가르침들을 주십니다. 그 중에서 제일 핵심적인 것은 당신의 온 몸으로, 온 삶과 죽음으로 보여주신 것, 바로 십자가의 가르침이죠. 근데 그거 외에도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중요한 가르침을 주시는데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이 본문에도 그런 가르침 중에 하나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세요. 어떤 사람이 포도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농부들에게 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인은 어디 타국으로 이제 멀리 이주를 했든지 아니면 여행을 갔든지 아니면 꽤 오랫동안 타국으로 가서 살았습니다. 이제 포도를 수확할 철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주인이 자기의 종들을 보내서 세를 준 거니까 수확한 포도 거기에서 세를 도지를 받으려고 그래서 이제 종들을 보낸 거지요. 근데 이 포도원을 세를 얻어서 농사한 이 농부들이 세를 주기는커녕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그리고 빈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주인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이야, 이거는 참 말이 안 되는 상황이다. 그런 거죠. 그래서 또다시 종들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보통 때린 게 아니라 머리에 피가 나도록, 상처가 나도록 그렇게 두들겨 패고, 그리고서 아주 능욕을 하고 모욕을 주면서 또 쫓아보냈습니다. 주인이 한 번 더 보냅니다. 종들을. 근데 이번에는 주인이 보낸 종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아, 이거 상황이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쭉 말씀하시면서 주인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야, 어떻게 할까? 그러면서 주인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마지막으로 내 아들을 보내자. 이 농부들이 내 아들을 보내면 그러면 자기들도 내 아들을 어찌할 수는 없겠고, 그리고 세를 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아들을 보낸다, 이런 거예요. 그런데 그 농부들이 그 주인 아들이 오는 걸 보고서 그러면서 서로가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성경 말씀 그 부분을 제가 읽겠습니다. 12장 7절 8절입니다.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다. 그러니까 이 포도원을 상속받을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이 아들을 죽여버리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될 것이다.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 던졌느니라. 자, 여러분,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당연히 포도원 주인이 와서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또는 병사들을 데리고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데 줄 것이다. 근데 예수님이 비유의 말씀이 여기까지인데, 그러면서 예수님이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비유를, 이 비유의 말씀을 들은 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이 아, 우리를 두고 하는 얘기구나, 이거를 즉각적으로 알아요. 그래가지고 야, 저 예수란 자가 우리를 직접적으로 대놓고 공격하네. 그러면서 이제 불편한 마음을 갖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꼭 하나 이제 기억해야 될 거는, 성경의 어떤 말씀 또는 어떤 사건은 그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한테는 우리가 깨닫는 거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그들에게는 아주 명백했습니다.
예를 하나 들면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 있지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난, 그래서 거의 죽게 된 그 사람을 이제 선한 사마리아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도왔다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인간 취급을 안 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앞을 지나간 사람이 두 사람이 더 있었죠. 하나는 제사장, 하나는 레위인. 근데 제사장하고 레위인은 그 당시 이스라엘 사회, 유대 사회에서 가장 최고의 종교 지도자들, 가장 최고의 그 이스라엘 사회의 핵심 리더 계층 사람이 제사장 레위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등장인물이 사마리아 사람. 그러면 앞에 두 사람하고 제일 마지막 등장한 사마리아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 사람들의 인식 구조에서는 비교가 아예 안 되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은 인간 취급을 안 했으니까, 상종을 안 했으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 해주시면서, 그건 예수님이 해주신 이야기죠. 구성한 이야기예요. 근데 그 이야기에서 하필 제사장 레위인을 등장시키고 그 다음에 사마리아 사람을 등장시켰다. 그러면 예수님의 의도가 이미 명백해지잖아요. 오늘날 이 성경을 읽는 우리 독자들은 아, 제사장 레위인이 지도자 계층이었구나. 사마리아 사람은 그 정도로 멸시를 받았구나. 이 지식이 없으면 예수님의 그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를 그렇게 충격적인 이야기로 이해하지 못해요. 근데 예수님이 그 당시에 그 얘기를 하셨을 때 그때 들었던 사람들은 그건 설명 안 해도 다 알아요. 자, 비슷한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포도원을 만든 주인 그리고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갔다가 그 세를 받기 위해서 자기의 종들을 보내고 마지막에 자기의 아들을 보내고, 이 얘기는 바리새인들 그리고 대제사장들, 이 사람들이 사두개인들인데 이들은 벌써 다 안 거예요. 아, 저게 우리를 두고 하는 얘기구나. 말하자면 우리가 세를 얻어서 농사짓는 농부들이고, 그리고 저 예수란 자가 자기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는데 자기가 그 아들이란 얘기구나. 이거를 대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이미 훤히 알고 있었던 거지요. 자, 예수님이 강력하게 그들을 경고하신 것이고 또 그들에게 강하게 공격을 하신 거죠. 그러더니 이제 그 사람들이 또 예수님한테 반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야, 요 질문을 하면 저 예수란 자가 빼도 박도 못하고 빠져나가지 못하고 분명히 걸릴 거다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세금 문제를 들고 나오는 거예요. 로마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게 옳습니까? 아니면 바치지 말아야 합니까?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듣고서 자, 너희들 누구 동전 하나 있으면 좀 내놔봐라. 데나리온 하나 좀 봐라. 그랬더니 사람이 동전 하나 내놨겠죠. 그러면서 이 동전에 누구의 얼굴이 여기에 지금 동전에 있느냐. 그 당시에 로마 황제 가이사의 얼굴이 동전에 이렇게 주조돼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예, 가이사네요. 예수님이 그 말이 끝나자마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리라. 이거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기가 막힌 예수님의 기지, 예수님의 기가 막힌 상황을 모면하고 또는 상황을 넘어서는 예수님의 센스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고요. 또 하나 여기서 해석할 수 있는 게 종교와 정치의 분리, 정교 분리의 근거가 되는 구절 중에 하나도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공교회 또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이름으로 정치적인 직접적인 문제에 참여하는 것은 그것은 기독교 전통에서 옳지 않다 하는 근거가 되는 구절이 또 성경 여러 군데 중에서 여기가 바로 그 구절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걸어가야 할 본분에 대해서 또 우리가 마땅히 이 정도 선까지 이거는 우리의 영역이고, 이 정도 영역은 우리가 넘지 말아야 되고, 이런 일반적인 표현으로 말하면 job description이라 그럴까요? 그런 데 대한 깨달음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대제사장들 그리고 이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에 속하는 것까지도 자기들이 움켜쥐고 그 주인의 아들 죽이자. 그럼 이거 다 우리 거 될 거다. 성전 자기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집이고 기도하는 집이고 자기들은 그거를 섬기는 종일 뿐인데 그거를 자기들이 움켜쥐고 성전 장사에서도 커미션을 받고 성전 이거 우리 거야. 이러니까 이 사람들이 도를 넘어선 거죠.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그들에게 임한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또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서 내 본분이 뭐냐, 또 내가 맡은 일이 뭐냐, 그리고 내가 넘지 말아야 될 선이 뭐냐, 이거를 지혜롭게 분별하는 것, 그리스도인으로서 꼭 필요한 일이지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걸어가는 삶의 여정에서 이런 지혜 또는 이런 겸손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주신 말씀에서 우리 자신이 걸어가는 삶에서 기억하고 생각해야 될 것 다시 한번 깊이 깨닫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자기들의 본분을 넘어서고 도를 넘어선 그 교만한 사람들, 그런데 그것조차 알고 있지 못하고 깨닫고 있지 못한 그들의 영적인 무디어짐, 하나님, 그런 상황에 빠지지 않도록 저희를 주의 가르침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